SM 남아이돌 Ryo 동해 논란 며칠째 욕 폭탄 맞는 중. NCT WISH 일본인 멤버 Ryo가 지난주 일본 라디오 방송에서 동해 East Sea 대신 일본해 Sea of Japan라는 표현을 쓰면서 한국 네티즌 분노가 터졌다. 원래 한일 사이에 역사적으로 남아있는 민감한 해역 명칭 문제인데 SM 소속 신예 아이돌인 Ryo가 굳이 이 부분을 건드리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게 번졌다. 한국 팬들은 무지하다, 친일 아니냐라며 거세게 비판했고 NCT WISH 새 앨범 보이콧 목소리까지 나오는 상황. SM이 침묵으로 일관하자 방조하는 거냐라는 비난도 덩달아 쏟아졌다. 댓글창은 그야말로 전쟁터다. 한쪽에서는 아이돌이면은 말 한마디 더 조심해야지, 이건 역사 모독이다 라며 단체로 몰아쓰는 분위기. 많은 이들이 방송 캡처를 퍼나르며 Ryo의 발언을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 도발로 규정하고 있다. 반대로 일본 네티즌과 일부 해외 팬들은 일본 방송인데 그냥 진행자 말 따라한 거다, 과한 해석하지 마라 라며 Ryo를 두둔하는 목소리를 냈다. 심지어 아직 19살인데 너무 몰아가지 말자는 주장도 나오지만 이런 쉴드가 오히려 불을 키우는 모양새다. Ryo의 이번 실언 너희는 어떻게 보냐? 댓글로 의견 남겨봐.